안녕하세요. 몰입한국어의 여섯 번째 팟캐스트입니다. 오늘은 매운 음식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은 매운 음식을 좋아해요? 매운 음식을 잘 먹는 편인가요? 한국 음식이라고 하면 매운 음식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만큼 매운맛은 한국 음식의 대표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매운맛을 내는 재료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한국 요리에 사용하는 매운 양념에는 특히 고추로 만든 것이 많아요. 예를 들면 고춧가루나 고추장처럼요. 팟캐스트 원고를 쓰면서 기사를 찾아봤더니 한국인 한 명이 일 년 동안 평균 사 킬로그램 정도의 고추를 먹는다는 통계 자료도 있더라고요. 고춧가루나 고추장을 양념으로 하다 보니 김치, 김치찌개, 떡볶이를 비롯해 비빔밥, 인스턴트 라면까지 한국에는 빨간 빛깔의 요리들이 많아요. 예전에 방송에서 한국 식당을 방문한 외국인들이 반찬과 요리들을 보면서 우와, 다 빨갛다 라고 하며 신기해하는 모습을 본 적도 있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다가 주인공이 스트레스 받았을 때 빨갛고 매운 음식을 먹으며 스트레스를 푸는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 한국 사람들 중에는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스트레스를 받거나 화가 났을 때 매운 음식으로 기분을 푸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머릿속이 복잡하거나 피곤하고 힘들 때 매운 음식이 당겨요. 매운 음식을 먹으며 땀을 뻘뻘 흘리고 나면 스트레스가 풀리고 기분이 좋아져요. 사실 우리 혀는 단맛, 짠맛, 쓴맛, 신맛은 느끼지만 매운맛은 느낄 수 없대요. 우리가 생각하는 매운맛은 혀가 느끼는 통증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통증이 뇌를 자극해서 뇌에서 엔돌핀이라는 호르몬이 나온대요. 엔돌핀은 통증을 줄여주고 기분이 좋아지게 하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매운 음식을 먹으면 기분 전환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매운 음식을 먹는다고 실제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니지만 매운맛을 통해 스트레스가 풀린 것 같은 느낌을 받는 거죠.
물론 한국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을 때만 매운 음식을 먹는 건 아니에요. 김치를 비롯해 한국 사람들이 식사 때 일상적으로 먹는 찌개, 국, 반찬들 중에도 매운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중에는 매운 음식을 잘 먹고 좋아하는 사람의 비율이 높아요. 하지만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모두 매운 음식을 잘 먹는 것은 아니에요. 요즘 한국에서는 매운 것을 얼마나 잘 먹는지와 관련된 재미있는 신조어, 즉 새로 생긴 단어들이 유행인데요. 한국의 젊은 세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말이라서 사전에는 없는 단어들이에요. 먼저 맵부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혹시 이 단어를 들어본 적 있어요? 맵부심은 맵다와 자부심이 합쳐진 단어예요. 매운 것을 잘 먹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 자랑스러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을 뜻해요. 예를 들어 음식의 맵기를 조절할 수 있는 식당에서 가장 매운 단계를 주문해요. 그리고 그 음식을 힘들어하지 않고 전부 다 먹을 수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맵부심을 가질 만해요. 그럼 반대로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 사람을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맵찔이라고 불러요. 맵찔이는 맵다와 찌질이가 합쳐진 단어예요. 찌질이는 찌질하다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인데요. 찌질하다는 훌륭하지 않다, 남보다 못하거나 모자라다라는 의미의 속어예요. 그래서 매운 것을 잘 못 먹거나 매운 음식에 약한 사람을 맵찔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럼 한국 사람들이 맵부심을 부리며 먹는 음식에는 뭐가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매운 음식은 떡볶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매콤한 떡볶이는 한국 사람들의 소울푸드라고 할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종류도 다양하고 도시마다 유명한 떡볶이 맛집이 있어요. 다음에 떡볶이에 대한 팟캐스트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그런데 요즘 떡볶이에 못지않게 인기 있는 매운 음식이 하나 있어요. 그 음식은 바로 불닭볶음면이에요. 비티에스의 한 멤버가 즐겨 먹는 음식으로도 유명한데요. 해외에서도 한동안 불닭볶음면을 먹어보는 챌린지가 유행했어요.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이 불닭볶음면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불닭볶음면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면 불닭을 먼저 설명해야 할 것 같아요. 불닭은 제가 어린 시절 이천 년대에 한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누렸던 음식이에요. 불닭은 한국 사람들이 집에서 원래 먹던 음식이 아니고요. 그 당시 한 식당에서 새롭게 개발한 닭 요리였어요. 닭고기에 아주 매운 양념을 발라서 불에 직접 구워서 먹는 요리인데 불같이 맵고 뜨거운 맛이라서 불닭이라는 이름이 붙었어요. 불닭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면서 불닭을 파는 식당들이 동네마다 정말 많이 생겼었어요. 하지만 불닭의 인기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몇 년 뒤에는 그렇게 많던 불닭 식당들이 다 사라졌어요. 지금은 불닭집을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런데 이 불닭의 인기가 시들해지던 이천십 년도쯤 한국의 한 식품회사에서 불닭의 양념을 이용해 인스턴트 비빔라면 불닭볶음면을 개발한 거예요. 처음 출시가 됐을 땐 너무 매워서 매니아층에게만 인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점점 불닭볶음면의 매운맛에 중독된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면서 한국에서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 불닭볶음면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게 되었어요. 다행스럽게도 불닭볶음면은 불닭과 달리 인기가 시들지 않았어요. 점점 더 인기가 많아졌어요. 지금까지도 불닭볶음면은 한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인스턴트 라면 중 하나예요. 너무 인기가 많아서 조금 덜 매운맛에 치즈 불닭볶음면과 불닭볶음밥까지 새로운 상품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이제 슈퍼에 가면 불닭볶음면의 소스만 따로 팔 정도예요. 그만큼 한국 사람들이 매운맛을 좋아한다는 것이겠죠?
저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는 편이에요. 그래도 불닭볶음면을 자주 먹어요. 먹다 보면 너무 매워서 눈 밑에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얼굴도 빨개져요. 하지만 이 매운맛에는 중독성이 있다 보니 자꾸 생각나요. 언제부터인가 불닭볶음면이 한국의 매운맛을 대표하는 음식이 된 것 같아요. 불닭볶음면은 세계의 많은 나라로 수출이 되고 있다고 해요. 덕분에 세계 곳곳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한국의 매운맛을 맛볼 수 있게 되었어요. 불닭볶음면은 인스턴트 라면인 만큼 조리법도 간단해요. 오 분이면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의 매운맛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은 불닭볶음면을 먹어보세요. 대신 정말 매우니까 먹을 때 꼭 물이나 차가운 우유를 옆에 준비해 두시고요. 이번 팟캐스트에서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매운 음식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그럼 다음 팟캐스트로 찾아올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